날에 집회를 갔는데 누가 초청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이제 서울서부터 부산, 전라도, 경상도 삥 한 바퀴 도느라고 전도여행을 떠났어요. 그리고 목포에 가는데 아는 사람도 없고 하니까 제가 이제 그 장소를 YMCA인가 빌렸어요. 빌려가지고서는 포스터를 내 손으로 써서 붙이고 시간 돼서 딱 섰는데 사람들이 뭐 교회가 아니니까 많이 안 왔어요. 그리고 왜 교회에서 안 해요? 안 믿는 사람 왔다 갔다 하다 들어와서 들으라고요. 그리고 했어요. 근데 그날 밤 집회를 하는데 그때는 이 의자가 이건 최고 좋은 의자예요. 1인용 쇠로 만든 왜 접치는 거 있잖아요. 그거라. 그래서 다 뭐 사람 한 10명, 첫 시간 10명 왔어요. 그걸 이렇게 마주 놓고 6개를 놓고 잤는데 너무 추웠어요. 10월 3일이니까요. 이 헛조고리 하나에 그런데 너무 추워서 어떻게 추워서 떨리든지 밑에는 쇠고 모포 한 장 안 깔았기 때문에 랄랄랄랄랄 떨다가 일어나 기도하자. 다 일어나서 기도하는데 어떻게 떨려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이 노래가 나오더니 지금 이 가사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는 제가 이 가사 장소 날짜가 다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내 신앙이고 고백이고 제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주신 노래이기 때문에 여러분 가사를 그냥 뜻 생각하세요. 여기 같이 부르여서 여러분에게 책을 드리라 했는데 이게 전달이 안 돼가지고는 할 수 없어요. 진동을 하면은 된 줄 알고 맥없이 떨면서 뛰었더니 내 속에 죄악은 떨지 않고 내 육체 겉사람 혼자 뛰네. 주 예수여 보옵소서. 내 맘속에 혈기마귀 권능으로 떨쳐주사 고쳐주옵소서. 방언을 하면은 된 줄 알고 앞뒤를 안 보고 해봤더니 입술은 방언이 충만하나 내 속에 교만은 가득하네. 죽지 못한 내 인간성 주의 영광 가리우니 주 예수여 내 교만을 붓으로 주소서. 예언과 신유를 행하면은 다 된 줄 알고서 역사했네. 능력은 주님께 왔었지만 영광은 인간이 다 받느나 사랑만은 주님 심정 내 맘속에 이루어져 주께 영광 돌리면서 겸손케 하옵소서. 아홉의 은사를 받았어도 자기가 살면은 헛사로다. 겸손히 기도와 찬송하고 성경의 말씀에 안 서면은 죄인 위한 불못지옥 멀.